안녕하십니까. 약산 힐링팜입니다. 오늘은 농장 어, 경사 사면 어, 한켠에서 이제 자라고 있는 이제 금화규, 황금해바라기라고 하죠. 어, 금화규 씨앗 채종하기로, 채종하는 날입니다. 벌써 이제 꼬투리에 이제 시-, 씨방에 지금 알들이 지금 꽉꽉 차 있습니다. 어, 이제 더 이상 뒀다가는 이제 그대로 흘러버릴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어, 씨앗 채종하기로 어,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 지난 한 사월, 어, 원래 한 사월, 오월쯤에 이제 금화규 씨앗을 처음으로 부모님께서 지-, 지인분께 얻었다가 어, 이쪽 한켠에다가 한 사십여 알, 오십여 알 정도 심었는데 지금 발화율은 어, 대략 한 사십 포기 정도, 포기라고 해야 되나? 정확한 용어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올라와서 지난 한 육 개월 정도 예, 꽃잎을 잘 따먹었습니다. 이제 확인해 보니까 저로서는 이제, 어, 귀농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너무나 예쁜 꽃이 있어서 이게 뭔가라고 물어봤더니 처음에는 이름을 몰랐습니다. <clears throat> 부모님께서는 그냥 지인분이 비타민 꽃이다 라고 해서 이제 줬다고 키우시면서 오며 가며 그냥 예쁜 꽃잎을 하나씩 따 드시고 저한테도 이제 주셨거든요. 저희는 이, 음, 생으로 이제 매일같이, 어, 아침 먹을 때 하나씩 먹었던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꽃이 지금 꽃이 다 졌는데 꽃이 폈을 때 아침에 잠깐 폈다가 이제 저녁쯤에 오면 다 약간 좀 시든다는 느낌? 어, 그런 느낌을 받아서 아침에 되게 활짝 아주 예쁘게 황금색 꽃을 피우는 그런 애들이었고, 검색 결과 일 년생 꽃인 걸로 이제 그렇게 나왔습니다. 저희는 이곳이 굉장히 양지 바른 곳이라 이제 얘네들이, 어, 생육 조건을 보니까 이제 빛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잘 컸던 것 같고요. 초장은 대략 뭐 팔십에서 일 미터까지 정도 되는 이제 제법 큰, 어, 큰 키를 가진 애들이고, 보니까 지금 이미 처음에는 풀처럼 되다가 지금 여기는 거의 뭐 나무처럼, 음, 다 목질화가, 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커가더라고요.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음, 마지막 꽃잎을 이제 따서 먹었고, 이제 더 이상 두면 안 되겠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어, 씨방이 다 벌어졌습니다. 알은 씨앗은 지금 여기 보니까 안에 상당히 큽니다. 지금 바로 눈으로 확인될 정도로 상당히 그리고 효능은 여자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음, 그런 꽃인 것 같아요. 뭐 천연, 어, 뭐 콜라겐도 뭐 풍부하다고 하고 에스트로겐 얘기도 나오고 면역 기능, 그 다음에 뭐 소화 촉진, 뭐 <laughs> 뭐 좋다는 건 다 있었고, 이제 제 눈에 들어왔던 거는 이제 남성, 남성들한테도 어, 제법, 음, 비뇨기계, 비뇨기 계통으로 좀 좋다고 그렇게 나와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오늘 씨방을, 어, 다 이제 따고 나면, 어, 여기 까칠까칠하게 이제 털처럼 약간 까칠까칠합니다. 그래서 장갑은 껴야 될 것 같고요. 이거를 <clears throat> 어, 씨방을 다 따고 나면 당연히 이제 채종 작업을 할 거고, 뿌리나, 어, 이 줄기도 말려서 갈아서 이제 분말 형태로 이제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오늘 그 작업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씨방 채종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씨방이랑 줄기가 굉장히 까칠까칠합니다. 장갑을 꼭 껴주시고요. 아, 애벌레. 너무 잘 익어서 더 말릴 필요도 없네요. 씨앗이 막 바로바로 그냥 씨앗이 준비된 듯이 쏟아집니다. 어우, 튀었어. 자르는데 씨앗이 튀어서 다 떨어집니다. 아. 저는 이렇게 계속 작업하겠습니다. 와, 현재, 어, 열 포기 정도, 어, 열 포기 정도 채종 작업을 했습니다. 아직도 한 삼십여 포기 정도가 남았는데, 어, 너무 많아서, 어, 지금 일단 열 포기 정도고요. 어, 씨앗은 이렇게 지금 꼬투리가, 씨방 꼬투리가 벌어진 거 보니까 씨앗은 요 정도, 어, 생각보다 상당히 굵습니다. 오, 엄청나게 굵네요. <laughs> 예쁘게 생겼습니다. 더 뭐 말리는 작업이 추가로 필요 없을 정도로 지금 뭐 이미 준비된 씨앗들이 너무나 많고, 지금도 채종 작업할 때도 어, 늦었는지 벌써 이제 이렇게 알이 다 빠진 애들도 많았습니다. 쏟아져서 아마 내년이면 나겠죠. 양지 바른 곳에서 잘 자란다고 하니까 어, 지금 저희 뭐 농장 딱, 음, 경사면, 어, 사면 딱 그 지역에 지금 심어놨더니 너무나 잘 됐고, 뭐 별다른 거 해준 게 없습니다. 별 따로 뭐 물을 준 것도 없고, 그냥 아이고 <laughs> 그냥 자연에서 내리는 비, 뭐 비료 아무것도 준 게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잘 됐습니다. 어, 수시로 간식처럼 이렇게, 어, 따서 먹었던 그 잎들이 천연 콜라겐, 그리고 남자들한테도 상당히 좋다고 하니까 어, 가정 내에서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보관하는 방법들은, 음, 그 앞선 선배님들이 워낙 잘 정리를 해 놓으셔가지고, 저는 사실 이렇게 채종을 하고 하는 거, 이렇게 키워보고 하는 게 요번에 허브 농장 꾸미면서 좀 관심이 있어서 본 거지 사실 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 그냥 좀 더, 음, 말린 다음에, 그리고 소분으로 이제 지퍼팩, 지퍼팩에다가, 어, 소분으로 넣고, 그리고 냉장 보관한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음, 일 년생이니까 당연히 어, 지금 일단 시방, 음, 채종 작업이 끝나고 나면, 어, 줄기랑 뿌리도 한번 뽑아가지고 가루로 한번 만들어 볼까도 싶습니다. 어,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다시 그 자리에 나지는 않을 테니, 음, 일단 그 작업까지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골은 지금 가을철이라, 어, 곡식이며 과일이며 그리고 이렇게 씨앗까지, 어, 풍요롭답니다. 내년 사월, 오월 정도까지 음, 냉장고에 보관 잘하고 있다가 다시 한번 채종해보고, 오늘 수확된 씨앗들이 상당히 많다면, 어, 저희가 이제 이번에, 어, 얻어와서 이렇게, 어, 키워봤듯이 씨앗 나눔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종자, 종자산업법, 뭐 법에 의해서 아무래도 이렇게 종자를 함부로 팔고 뭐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농장도, 어, 씨앗은 주변 분들께, 어, 나눠서 많은 분들이 같이 예쁜 꽃도 보고, 음, 이렇게 건강한 거 같이 나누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 약산 힐링팜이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